갑진년에는 뭐 부동산 경기가 올라와요 어째요 그 소리가 딱히는 크게는 안 나와.
음,
그렇지만 그래도 이 와중에도 사고팔고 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있어.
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대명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은 2024년도가 왔잖아요.
음, 음.
저희 이제 2024년 올해가 왔는데, 2024년 우리 대한민국의 대소사가 중요하니까 우리나라의 이 대한민국의 국운을 좀 선생님이 말씀해 주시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아이고. 음.
그래서 2024년 갑진년은 좀 어떤 해인가요, 선생님?
아이고, 국운이라 그러면 뭔가 묵직한 게 먼저 들어오니 어떡할까.
<laughs> 굉장히 조금 어려운 주제인가요, 선생님한테도?
그죠? 조금 무겁네.
아,
주제 자체도 그렇고 느껴지는 그 기운 자체가 조금 묵직하거든요. 근데 내년에는 갑진년이잖아.
음, 네네.
파란 용이잖아.
음,
그죠? 파란 용이라서 내년에 조금 좋은 사람들도 있고 나쁜 사람은 화가 안 좋고 이게 좀 극과 극인 상황으로 조금 제가 볼 때는 보여.
음,
근데 2024년 국운이라고 하면은 어쩌겠노?
어,
첫째적으로 지금 있잖아.
음,
그게 많아. 이상한 전염병 같은 거.
어,
응. 작년에도 내가 국운을 늦게 찍었지만 그 이상한 전염병 같은 게 계속 돈다 그랬잖아.
네네. 네네.
희한하게.
음,
근데 2024년도에도 뭐가 왔어. 그죠?
음,
폐렴인가 뭐 식갱인가 그거 중국에서 오는 거.
네, 네네. 네.
그것도 어찌 보면 전염병인 거잖아. 그죠?
그죠.
예상치도 않게 생각지도 않은. 그러니까 이게 뭔가 자꾸 전염병이 돌고 이게 정신적으로 문제가 이상이 있으신 분들이 들어있다.
음, 음. 그게 좀 발동이 나는, 음,
그렇죠. 그래서 이상한 조현병이라든가 요런 게 조금 많이 도는 해로 제가 봤을 땐 보이고, 정신적인 문제라 그러면은 많잖아.
음, 음,
조현병만 있는 게 아니라 성 문제도 있을 거고, 요즘에 뭐 보니까는 무서운 일들도 많고, 그래서 국운 자체가 많이 묵직해.
네네. 음, 음, 네.
예.
아, 그래서 선생님도 묵직하다 표현을 해주신 거구나.
갑진년에는 뭐가 묵직해. 자꾸 무겁고 묵직하고 이게 조금 기운이 쨍하게 이렇게 밝아야 되는데 자꾸 이렇게 무거운 쪽으로 가다 보니까 올해보다 내년이 조금 더 힘들어지지 않을까?
음, 음, 네네. 아, 지금보다요?
그러니까 경제적인 것도 올해보다 조금 더 무겁게 가라앉는 분위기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봤을 때 그냥 사회적인 이슈 이런 것도 올해보다 내년이 조금 더 가라앉는 분위기야.
네네. 음, 음.
올해 좀 마약이라던가 그런 강력 범죄들도 엄청 많이 터졌잖아요.
맞아. 무서워.
그게 내년에도 조금 계속 말이 많아지는 거예요?
응, 응. 좀비들이 많이 생겨.
어, 어, 네네네.
응. 좀비가 뭐야, 그지? 몸은 사람 몸인데 혼이나 이런 게 사람이 아니잖아.
음, 음, 음. 네네.
마약도 그런 좀비과에 들어가는 거고 조현병도 좀비과에 들어가는 거고 그렇잖아.
어, 네네. 네.
이거는 내 표현이.
음.
그래서 2024년도에는 좀비들이 좀 많이 생긴다. 그렇게 보여 나는.
알겠습니다.
음,
뭐 이제 또 중요한 거는 저희 나라가 어떻게 잘 먹고, 우리나라가 어떻게 잘 먹고 살까 이 부분인데, 내년에 조금 부동산이라던가 그런 좀 경제 쪽으로는 좀 어떻게 좀 풀릴까요, 선생님?
음, 음, 음. 부동산이 지금 그렇다. 지금 집은 계속 아파트 같은 거를 계속 짓고 있어, 그지?
음,
근데 지금 부동산 경기가 침체되다 보니 미분양이 그렇게 많이 터지네.
음, 네네.
그러다 보니까 집값은 자꾸 떨어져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집을 사지를 않아, 사람들이 지금.
아, 그죠.
살 수가 없지. 왜? 집값이 싸면 뭐해? 금리가 비싼데.
아, 네네.
그잖아. 그러다 보니까는 요즘에 영끌족들도 많잖아요.
음, 음.
그래서 이게 부동산 경기를 조금 봐주자고 하면 무리하게는 하지 마세요, 지금.
아, 시기가,
제가 봤을 때, 내년이 지나야 돼.
음,
갑진년에는 뭐 부동산 경기가 올라와요, 어째요, 그 소리가 딱히는 크게는 안 나와.
음,
그렇지만 그래도 이 와중에도 사고팔고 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있어.
네.
있기는 있지만은 제가 이렇게 기본으로 보고 통상적으로 봤을 때 말씀드리기에는 너무 무리수를 두고 땅에 대한 투기나 투자를 안 하셨으면 하는 바람이죠.
음, 음, 어, 내년에도, 네네.
그리고 올해 보면 경기가 어렵잖아.
네.
그리고 회사를 잘 다니다가도 경기가 어렵다 보니까 조금 그만두시고 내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도 지금 더러 많이들 나오시는 걸로 알고 있거든.
음, 음. 어, 네네.
그죠?
네.
직장인인데 이제 뭐 무슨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
그죠.
뭐 내가 잘렸다든지, 죄송하지만 잘렸다든지, 내가 스스로 그만뒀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해서는 생활이 안 돼서 다른 방향으로 계획을 잡고 가시는 분들도 많이 나오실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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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네.
갑진년에.
네.
더 나와.
어, 아,
올해보다. 응. 왜냐면 금리나 뭐나 이런 게 힘들고 물가는 계속 치솟기 때문에 살아야 되잖아, 우리 국민들이.
네네. 그죠.
그러다 보니까 그나마 그래도 조금이라도 뭐 내가 열심히 해서 이렇게라도 해서 먹고 살 수 있나라고 생각하시는데 너무 무리수를 두지 말라고 나는 하고 싶어.
그만큼 경쟁이 심해진다는 거죠.
그렇죠.
아.
지금 있는 자영업자들도 많이 힘들어요. 그래서 자, 우리나라가 금리가 조금 안정이 되기는 갑진년에 하반기가 좀 돼야지 조금 가라앉지 않을까?
음.
그렇게 보여요.
알겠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면서 좀 힘 얻어가고 싶으신 분들 많은 것 같은데 마지막 응원 한마디 해주시고 마무리할게요.
음, 음. 아이고, 어쩌든지 간에 시청자분들 다 계묘년 애들 너무너들 힘든 고비 고생해서 잘 넘겨와 주셔서 고맙고 감사하고, 갑진년에는 우리 지치지 말고 많이 힘들지만도 어야든지 간에 제가 잘 살 수 있게 희망에 조그마한 빛이라도 내릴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기도 발언을 올려드릴게요. 어쩌든지 간에 힘을 내자고요, 우리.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